윤석열 파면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백 일이 넘은 긴 시간 동안 대한민국은 극우의 준동으로 혼돈에 빠졌지만 더 성숙한 민주주의의 역사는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문이 쉽게 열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앞에는 험난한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헌법을 부인하고 폭동을 획책하는 극우 세력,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곳곳에 암약하며 내란을 선동하는 세력들을 뿌리채 뽑아내고 혁파해야 합니다. 후손들에게 극우의 나라, 무법천지의 쿠데타 공화국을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구국이냐 멸국이냐 대한민국의 명운이 달려 있습니다. 헌재는 오직 국민과 역사를 믿고 두려움 없이 윤석열을 전원일치로 파면 결정하길 바랍니다. 윤석열 파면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입니다. 국힘이 탄핵 결정에 승복하겠다고 합니다. 당연지사입니다. 그런데 옆으로 가는 게눈에는 똑바로 가는 걸음이 삐뚤어져 보인다더니 느닷없이 민주당도 승복하라며 훈수를 둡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그동안 헌법의 가치를 수호하고 지켜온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헌재 결정을 따르고 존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국힘의 헌재 결정 승복이 진심이라면 괜히 민주당에 시비 걸지 말고 헌재 폭동을 부추기는 자당 의원들부터 자중시키고 징계하십시오. 막장 헌재 결정 불복을 막장 헌재 결정 불복범, 불복 현행범 최상목 대행을 강력 경고하고 즉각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부터 실천하십시오. 헌재를 부수고 헌법재판관을 짓밟자고 선동하는 거부, 극우 집단과 절연을 선언하십시오. 국힘의 지지자들은 자당의 대표가 전광훈인지 쌍건인지 헷갈려합니다. 말로 속이는 것은 사기꾼이고 행동으로 겁박하는 것은 조폭입니다. 국민의힘은 사기꾼과 조폭의 습성에서 벗어나서 언행일치를 보여야 공당으로서 인정받을 것입니다. 국힘은 그동안 양고기를 개고기라 속여 국민들께 많이 팔았으니 이제는 양고기를 내놓기 바랍니다. 민주당 테러 대책위원장으로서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권총 암살 테러 협박 제보 메시지를 직접 받은 의원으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 협박이 이재명 대표의 자작극이라는 망언을 내뱉은 나경원 의원, 도대체 제정신입니까?
이재명 대표는 실제 생명을 잃을 뻔한 전대미문의 암살 테러 시도를 직접 당한 피해자이고, 윤석열 내란 사태에서 제일의 수거 대상으로 또 한 번 쥐도 새도 모르게 생명을 잃을 뻔했었습니다. 그 후에도 폭탄 테러 위협 등 수없이 많은 테러 위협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전직 특수요원에 의한 권총 암살이라는 사상 초유의 암살 테러 위협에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테러 위협에 노출될 수 있는 대중 집회와 거리로 나오는 것은 위험하니까 자제해달라고 요청드린 것은 국민의 요구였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의 요청이었고 테러 대책위원장으로서 제가 드렸던 고언이었습니다. 선거가 있을 때마다 나인가라는 병에 걸려서 출마하는 상습 출마러 나경원 의원은 이번에는 이재명 대표를 표적 삼아 유언비어로 극우들에게 너인가라고 인정받을 거라 착각하는 겁니까? 야당 대표에게 실존, 실존하는 테러 위협을 자작극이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나경원 의원, 그 저주와 막말을 당장 멈추고 사과하십시오. 테러범에게 직접적으로 노출되라는 그런 망언과 다름이 없습니다. 만약에 자중하고 사과하지 않으면 국회 윤리 제소와 법적 조치에 직면하게 될 것임을 강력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